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머슨이 바라본 세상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가장 도움이 될 에머슨의 아포리즘을 가져왔습니다. 에머슨이 남긴 지혜에서 자신을 믿어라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자신을 믿어라. 자신을 믿어라. 모든 사람의 가슴은 그 철의 현에 맞춰 진동한다. 신이 정해준 내 자리를 받아들여라. 바다의 모든 물결, 바람의 모든 물결은 신의 뜻에 따라 움직인다. 자신에게 진실해라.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도 거짓되지 않을 것이다. 내 안에 숨겨진 확신을 말하라. 그러면 그것은 보편적인 의식이 될 것이다. 내 안에 있는 것만이 내게서 나올 수 있다. 천재가 자신의 빛으로 덮어 있을 때만 모든 사람이 그 존재를 인정한다. 자기 신뢰를 키워야 성장한다. 내면의 삶이 없는 사람은 주변 환경의 노예이다. 미국 소설가 헨리 밀러. 누구나 두려워한다. 사람들의 힘과 용기는 점점 사라지고 우리는 두려움과 불평만 늘어놓는 존재로 변해가고 있다. 우리는 진실이 두렵고 운명이 두렵고 죽음이 두렵고 심지어 서로가 두렵다. 자기 신뢰에서. 겁쟁이는 죽기 전에 여러 번 죽음을 경험하지만 용감한 자는 단 한 번만 죽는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후회하지 말고 먼저 스스로를 도와라. 상황이 달라지기를 바라거나 후회하는 것은 효과가 없는 기도와 같다. 후회한다는 것은 자신감과 결단력이 부족하다는 의미이다. 후회가 곤경에 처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자신의 업무에 집중하라. 그렇게 함으로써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한다.
우리의 동정심은 천박하기만 하다. 울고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 함께 울기 위해 앉아 있을 뿐 그들에게 진실과 건강을 강렬한 전기 충전처럼 전달해 주지 다시 한번 자신의 이성과 소통하게 하는 데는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이다. 행운의 비결은 우리 손안에 있는 기쁨이다. 신과 인간 모두에게 언제나 환영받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돕는 사람이다. 그를 위해 모든 문이 활짝 열리고 모든 혀가 그를 맞이하며 모든 명예가 그에게 왕관을 씌우며 모든 눈이 열망으로 그를 따른다. 우리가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그가 우리의 사랑을 구하거나 필요로 하지 않으면서 독립적이기 때문이다. 자기 신뢰. 자신에게서 건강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은 어디에서도 건강을 찾을 수 없다. 프리드리히 니체. 자신을 믿고 신념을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천재성이다. 최근에 한 유명 화가가 쓴 시를 보았다. 이 구절들은 독특하고 일반적이지 않았다. 그런 시를 읽으면 주제와 상관없이 우리의 영혼이 주목하게 된다. 시가 표현하는 구체적인 아이디어보다 시가 불러일으키는 감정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자기 생각을 믿고 자신에게 진실한 것이 곧 모든 사람에게 진실한 것이라는 믿음이 진정한 천재성이라고 말할 수 있다. 자신의 가장 깊은 신념을 표현하면 결국 보편적인 공감을 일으킬 수 있다. 각 개인에게 마음의 목소리가 익숙한 것처럼 우리가 모네, 플라톤, 밀톤을 높이 평가하는 것은 그들이 책과 전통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을 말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시인과 현자들의 천상 같은 광채보다는 자기 내면을 가로지르는 빛의 섬광을 감지하고 주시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자기 생각이라는 이유로 바로 그 자기 생각을 아무렇지 않게 무시한다. 우리는 모든 천재의 작품에서 스스로 무시했던 자기 생각들이 표현된다는 것을 발견한다. 마음 한 구석에 밀쳐놓았던 그 아이디어가 웅장하게 우리 앞에 나타나는 것이다.
위대한 예술 작품은 특히 다른 사람들이 모두 동의하지 않았을 때도 처음의 본능을 믿고 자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켜야 한다는 큰 교훈을 준다. 그렇지 않으면 언젠가 다른 사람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자신감 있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서 들었다는 고 해서 자신의 신념을 마치 새로운 것인 양 마지못해 부끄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될 수 있다. 자기 신뢰. 우리의 가장 큰 신념은 우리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대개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속삭이는 메아리일 때가 많다. 칼릴 지브란의 말씀입니다. 자기 생각에 자신감을 가져라. 자기 생각을 믿고 자신의 마음속에서 진실한 것이 모든 사람에게 진실하다고 믿는 것. 그것이 사람을 비상하게 만든다. 자신의 잠재된 신념을 말하면 그것은 보편적인 감각이 될 것이다. 결국 내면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것이 가장 바깥으로 드러나기 때문이다. 자기 신뢰. 위대한 영혼은 가장 평범한 생각의 격렬한 반대에 부딪히기 마련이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당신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이다. 다른 사람을 모방하지 말고 당신 자신에 충실하라. 당신이 평생 키워온 재능은 늘 온전하고 완전하게 공유할 수 있는 바로 당신 것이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재능을 사용하려 하면 절반만 소유한 것과 같고 온전하게 느껴지지 않을 것이다. 항상 평범해지려고만 한다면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결코 알 수 없다. 마야 안젤루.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